저희 놀러 갑니다. 쇼핑 가요.
돈 쓰러 간다.
쇼핑 바구니, 쇼핑할 때 장 볼 때 쓰는 가방. 자꾸 껐다 켰다 해.
왜?
왜냐면 쑥스러우니까.
부끄러워서?
어. 부끄러우니까.
어, 생일이니까 내가 문 열어줄게.
아, 그래?
오늘, 오늘까지만.
저희 제 옷 사러 가요. 제 옷. 쇼핑을 갈 겁니다. 신랑이랑 함께 다녀올 겁니다. 뭐라고? 신랑이랑 함께 다녀올게요. <laughs> 신랑 빨리 인사해. 안녕하세요. <laughs>
생일입니다.
제 생일입니다. 내일은 제 생일입니다. 저는 <laughs> 저는 정월 대보름이 제 생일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보름날이고 생일 선물을 사러 갑니다.
생일 선물 사러 갑니다. 돈 쓰러 갑니다.
<laughs> 신랑이가 돈 쓴대요. 어, 이제 한결 안, 괜찮아. 차에서 사진 찍는 법을 이제 좀 터득을 했어요. 아, 이거를 좀 길게 하고 셀카봉도 이제 조금 할 줄 알아. 하지만 여전히 흔들린다는 거. 제가 엄청난 일이 있었어요. 어, 제가 요가 강사로 얼바인에서 일을 시작을 하게 됐고, 그리고 동시에 필라테스 자격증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laughs> 굉장히 우연한 계기로 얼바인에서 요가 강사는 시작을 하게 됐고, 굉장히 기쁘게 생각을 해요. 와서 한 사 개월 만에 일을 시작을 했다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또 더 우연한 계기로 필라테스 자격증에 대해서 얘기를 듣게 됐고, 필라테스 강사로 일하면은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알아보게 됐어요. 네, 필라테스 자격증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국제 자격증 있고 국내 자격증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지금 국제, 제가 미국에 나와 있기 때문에 한국에 개설된 국제 자격증 그런 포스팅 센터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그걸 과정 대신에 진짜 국제에 나와서 국제 자격증을 따게 된 거예요. 여러 가지 리스트들이 있었죠. 뭐 스타트도 있고 바시도 있고 밸런스 바디도 있고 있었는데, 저는 이제 집 가까운 데에서 배우고 싶었고, 그리고 또 소개받기를 바시 필라테스를 소개를 받게 됐고, 그래서 저는 바시 필라테스를 <laughs> 이제 가게 될 것 같아요. 지금 한번 상담을 받고 왔고, 본격적으로 등록을 하러 내일 갈 생각이에요. 진짜 신기한 게 여기 바시필라테스 가던 여기가 어, 창립자, 바시필라테스 창립자 분께서 계시는 headquarter, 본사이기 때문에 시설이라던가 시스템 같은 것도 가장 먼저 시작이 되고, 바시 필라테스를 이제 설립을 하신 분께서도 거기 계시니까 좀 의미가 남다른 것 같더라고요. 심지어 우리가 문 열고 들어가는데 신랑이랑 같이 가는데 거기 그 창립자분이 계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 별로 생각 없이 어 악수하고 우리 여기 상담받으러 왔다고 했더니 안내해 주더라고요. 근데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인 것 같았는데 누군가 했더니 알고 보니까 그분이었어요. 되게 신기했어요. <laughs> 아마 그분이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자격증 과정이 있을 때마다 가가지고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저한테 필라테스 자격증, 필라테스 강사가 되기 위한 이런 과정을 밟는 거는 이제 굉장히 특별한 일이 됐죠. 한국에서 하는 것보다. 왜냐하면 여기서는 다 모든 게 영어로 진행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하는 것도 영어로 하고, 제가 가르치는 것도 영어로 티칭을 해서 자격증을 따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엄청난 부담감을 안고 고민도 엄청 많이 한 끝에 지금 시작을 하게 된 건데, 일단 마음을 먹었으니까, 음. <laughs> 마음을 먹었으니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필라테스 자격증 우리나라에서도 취득하는데 엄청 관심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제가 외국에 나와서 외국에서의 그런 바시필라테스 자격증을 따는 과정, 그리고 뭐 시험을 본다거나 뭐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틈틈이 찍어볼 생각이에요. 굉장히 재밌고 힘든 여정이 될 것 같아요. 아마 한 총 기간이 오 개월 정도가 걸릴 거예요. 바시 필라테스를 취득을 하는데 오 개월이 끝난 다음에 이제 시험을 보고 그 다음에 자격을 취득을 하게 되는 건데, 틈틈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하는 거, 그리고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어떻게 cueing해야 되는지, 어떻게 연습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지금은 아침 여덟 시 반입니다. 신랑이 태워다주고 저 그 BASI Pilates 등록하고 올 거예요. 이거 룰루레몬 최애 가방, 여기에 책 받아올 거예요. <laughs> 바이바이. 아, 얼굴 퉁퉁 부었어.
어?
얼굴이 퉁퉁 부었어.
그러지 왜 지 얼굴은 <laughs> 지 얼굴은.
사모예드 같이 생겨가지고 얼굴 퉁퉁 부었어, 오빠도.
아, 너 먹고 바로 생각나.
응. 어제 저녁에 먹고 바로 잔 사람들의 얼굴. 총. <laughs> 그런 거야? <laughs> 이렇게 억울해, 표정이. 제가 말씀드린 바시 필라테스에 왔거든요. 어, 등록을 하기 직전인데 뭔가 지금 떨려요. 왜냐면은 이 등록 비용도 만만치가 않고 진짜 등록을 하면은 제가 필라테스를 시작을 해야 하는 거니까 이제 빼박이거든요. <laughs> 일단 등록을 해보고 오겠습니다. <laughs> 하고 올게요. 이 어마어마한 책들을 지금 등록하고 받아왔습니다. <laughs> 이게 제가 공부해야 하는 것들이에요. 와. <laughs> 뭔가 설레기도 하면서 이제 진짜 빼박이 됐습니다. 필라테스 강사는 사실은 별 생각이 없다가 어떻게 제안을 받게 돼서 알아보게 되었고, 음, 배워놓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필라테스 강사로 활동을 할지 어떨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 내가 지금이 공부를 하기에 가장 적절한 시기고, 나중에 혹시 아기가 생긴다거나 뭔가 더 나이가 들어서 배우는 것보다 하루라도 젊을 때 <laughs> 이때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하게 됐어요. 필라테스를 배우는 게 조금 더 큰 도전이었던 이유는, 여기 제가 지금 사는 곳은 미국이고 여기에서 이제 필라테스를 배우게 되면은 통역을 해주는 사람이 없고 제가 공부를 해야 되고, 그 점이 <laughs> 이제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이거는 그냥 어학원 가서 영어를 배우는 거랑은 완전히 다른 실전이잖아요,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고민도 많이 되고 했는데, 사실 이곳에서도 한국어로 필라테스 강사 자격증을 딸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이 있긴 있는데 고민을 많이 해본 결과, 아, 나는 지금 미국에 와 있고 그리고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이왕에 하는 거 영어로 된 원래 정식 그 국제 자격증을 따서 한국어를 영어로 나중에 번역을 해서 그렇게 해서 하는 것보다, 아, 애초에 배울 때부터 내가 영어로 cueing하고 하는 거를 다 연습을 했으면은 크게 무리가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고, 아, 그래도 진짜 내가 얼바인에 와서 내가 뭐를 할 수 있을까, 나 괜찮을까 이런 생각이 많았는데, 뭔가 제 앞에 이렇게 누가 디딤돌을 이렇게 놔주듯이 일로 와 이렇게 하는 것처럼 <laughs> 이렇게 일이 잘 풀리는 거예요. 너무 제가 하고자 하고 싶었던 일들, 그런 일들을 이러이러한 순서로 밟아가면 너 좋을 것 같아 라고 진짜 그 디딤돌이 놓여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신랑이랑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좋게 되라고 누가 도와주는 것 같다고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말 기뻐요. <laughs> 기뻐요. 미국에서 BASI Pilates 자격증을 준비하게 되었으니까 이 준비하는 과정이라던가 공부하는 내용, 그리고 공부 절차 등등 다양한 것들은 제가 차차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미국에서 필라테스를 준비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끝!
저의 책들을 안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슝. 열공. 제가 등록하게 된 바시 필라테스는 여기 표지에 계시는 이분, 라엘 아이자코비츠라는 분이 설립을 하신 거고, 제가 수료하게 되는 강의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요 왼쪽에 있는 이거거든요. Comprehensive Teacher Training Program이고요. 요거는 지금 미국이랑 다른 글로벌 프로그램으로 두 개로 나뉘었는데, 미국만 법적인 뭔가 때문에 파운데이션이랑 Graduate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져 있는 거고요. 사실은 요 두 개는 같은 거라고 했어요. 총 수업 과정은 오 개월이 걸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어, observation, 그래서 우리가 관찰하는 시간, 그리고 혼자서 practice 하는 시간, 그리고 다른 누군가를 티칭하는 시간, 이렇게 해서 총 오백 시간 정도를 공부를 해야 하는 거죠. 이 모든 게 끝나면은 그 writing 시험을 한번 치고요. 이거는 컴퓨터로 본다고 했고, 파이널로 티칭하는 그런 평가랑 제가 기구를 잘 다룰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한 시험을 본다고 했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 트레이닝 과정이 모두 끝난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듣는 이 과정 말고도 이렇게 매트 과정만 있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마스터 과정들이 여러 가지가 몇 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이렇게. 이런 워크샵 같은 것도 부위별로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어깨면 어깨, 허리면 허리, 뭐 부상에 관한 거 등등 다양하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금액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파운데이션 프로그램하고 Graduate 요 일 번과 이 번은 금액을 따로따로 내도 되고 같이 내도 된다고 했어요. 이 일 번만 하게 되면 이천백구십구 불, 그리고 이 번은 천구백구십구 불, 합쳐서는 사천백구십팔 불이 될 거고요. 한국 돈으로 지금 환산해 보니까 오백십만 원 정도가 되거든요. 이거는 국제 자격증 취득 비용 대비 굉장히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아마 한국에 있는 센터보다 지금 여기 미국에서 취득을 하는 게 훨씬 저렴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백만 원 이상 차이 날 거예요.
Observation이라 그래서 제가 수업을 하는 거를 관찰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시간을 체크를 해야 되는데 거기 센터에서 해주지 않아요. 제가 스스로 하는 거고, 그래서 observation 시간 이렇게 체크를 하는 게 있고, 그리고 티칭 시간 이것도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서 일정 얘네가 요구하는 시간 이상을 채워야 합니다. 파운데이션 프로그램 이 과정을 보면은 어떤 거를 배우는지 대충 나오거든요. 기본적인 공부 내용이라고 하면은 몸에 대해서 이렇게 해부학적 지식이 있어야 되고, 처음에 이게 지금 굉장히 어렵게 느껴져요. 왜냐면은 이거를 한국어로 해도 어려운 용어들인데 영어로 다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조금 어려운데, 처음에 이런 것들만 다 외우고 인지하게 되면은 그 다음은 조금 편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용어에 대해서 정리한 이런 페이퍼들이 또 있었어요. 주말에 보통 강의가 있고, 한 번 강의가 있는 날은 일곱 시간 정도를 바시필라테스에서 보내게 되거든요. 매주 주말은 오빠랑 같이 보냈는데 앞으로 수업이 있는 주말은 필라테스에 묶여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저는 바시필라테스 자격증을 수료하려 합니다. 화이팅!
가슴 활짝 시선 길게 뽑으세요. 내쉬는 숨 고양이 자세 등 동그랗게 배 홀쭉 당겨 넣으세요. 다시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 바깥쪽으로 돌려서 앞에 바닥 왼발 끝 당기고 아까보다는 살짝만 더 내려갈게요. 네, 무릎 조금만 더 천장 찌를게요. 발끝 왼쪽 엉덩이 뒤편 살짝 더 찔러봅니다. 오른 어깨 무너지지 않게 목만 뚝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 뒤꿈치 뒤로 더 미세요. 정수리 앞으로 더 뽑아주고 가슴 열어주고 시선은 천장 한 점 바라보시면 돼요. 고개 너무 젖히지 마시고요. 등이 뒤로 빠진다면 등 살짝 세우고 배를 내밀듯이 앞으로 밀었다가 집어넣었다가 요것만 잘 돼도 나중에 박쥐 자세 앞으로 숙이는 발 잡으실 수 있는 분들은 잡아주세요. 그 대신 가슴을 열어서 시선을 천장으로 옮겨줍니다. 왼손으로 쭉 누르세요. 머리 뒤편에 쏙 감출 수 있는 분들은 쏙 감춰주시고.